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만직사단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일주일에 딱 중간 지점이었던 수요일이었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다들 행복하셨나요? <laughs> 네. 여러분들의 일상이 항상 웃음과 또한 여유가 함께 하셨길 빌고요. 자, 오늘 저 만직남이 단돈 만원 이하로 직접 장을 봐서 어, 저녁거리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저녁거리는 지금 방송하고 있는 화면 상단에 올려놓은 썸네일처럼 바로 어묵 김치찜이 되겠습니다. 실물은 여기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어, 평소에는 제가 항상 뭐 소주나 캔맥주나 또는 막걸리와 함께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생수입니다. <laughs> 뭐 그냥 생수를 준비한 이유는 뭐 제가 뭐 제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오늘은 그냥 물이 땡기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은 뭐 하도 그 잔소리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뭐 제 건강은 제가 알아서 잘 하는데 그래도 어 가끔씩은 이렇게 생수 물과 함께 <laughs> 식사를 할까 합니다. 자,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어묵 김치찜, 네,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우리 봄내문학교님 들어오셨네요. 자, 우리 봄내문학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요즘 날씨 추운데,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하시고요. 자, 저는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처럼 뭐 혼자 자취하는, 음, 사람들, 어, 특히 뭐 남자나 여자나 또 이렇게 햇반이 제일이죠. 네, 햇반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어묵 김치찜이에요. 뭐 국물, 국물을 많이 넣어서 만든 뭐 일종의 김치찌개나 그게 아니고 거의 물은 거의 넣지 않고 김치 자체 내에서만 나온 그런 물을 이용해서 어묵을 또 이렇게 맛있게 또 해봤습니다. 매콤하게 했어요. 네, 고춧가루도 그냥 고춧가루가 아니라 청양 고춧가루도 탁 뿌려가지고 정말 매콤하게 만들어봤습니다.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뭐 거의 국물 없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 국물을 좀 이렇게 밥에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별도로 물은 아예 안 넣었는데 이 김치 자체 내에서도 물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물이 또 생기긴 했어요. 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따끈따끈한 밥 위에다 이렇게 국물 얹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이렇게 자박자박 이렇게 해서, 자, 밥 한 술 떠가지고, 자, 김치 한 포기를 통으로 넣었더니 <laughs> 좀 김치가 크긴 한데 김치는 짜게 해서 먹을게요. 우리 젓가락 있으면 짜게 수 있잖아요. 자, 김치 쫙 짜게 가지고, 원래 손으로 딱 짜기만 좋은데 <laughs> 지금 뜨겁잖아요. 자, 자, 이 묵은지 보시죠? 자, 묵은지를 밥 위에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그리고 빨갛게 매콤하게 함께 한, 어, 어묵 돌리고, 그리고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저도 맛있게 한번 먹방 해보겠습니다. 음. 자, 김치의 아삭함과 또 이 어묵의 또 탱글함이 함께 어우러져서 <clears throat> 환상의 하모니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clears throat> 배가 고프니까 식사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 김치 한 포기를 다 넣었더니 푸짐하네요. 자, 어묵도 이렇게 딱 봐도 매콤하, <laughs> 어묵도 매콤하게 생겼죠? 네. 어묵도 올려서 오늘도 <clears throat> 날씨 되게 추웠는데 다들 고생 많으셨죠? 이제 하루의 피로를 푸시고 저녁 식사도 드시고 또, 어, 하루를 또 마무리하는 그런 저녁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clears throat> 일월 십사일인데 여러분들 요즘은 무슨 데이 무슨 데이 그런 거 잘 안 챙기지만 혹시 일월 십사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일월 십사일은 다이어리 데이라고요. <clears throat> 요즘은 뭐 서로 뭐 선물 같은 거 하고 하는 것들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는 매달 십사일 날 뭐 선물 같은 걸 했었어요. 그래서 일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clears throat> 각종 기념일들이 있었죠. 어, 한 해 시작을 여는 일월 달에는 그 다이어리를 선물하곤 했었어요. 요즘은 다이어리 이렇게 좀 하시는 분이 별로 없잖아요. 물론 이 소수 매니아들 중에서는 다꾸라고 해서 다이어리 꾸미기라는 게 또 취미생활로 있기도 하는데 요즘은 대부분, 어, 스마트 기기, 기기, 즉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나 뭐 그런 걸로 일정을 정리하니까 아마 다이어리를 많이 안 쓰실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옛날에는 <clears throat> 자신의 한 달의 모든 일정 또는 일 년의 모든 일정을 이 다이어리에다가 다 기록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월 십사일 날 이렇게 다이어리를 선물하는 다이어리 데이였어요. 그리고 되게 알뜰한 사람들은 그 다이어리도, 음, 해가 바뀌면 속지만 바꿔서 쓰고 그랬었어요. 어, 다이어리 그 속지만 또 팝니다. <clears throat> 보통 뭐 쿠팡뿐만 아니라 네이버 쇼핑이나 지마켓이나 뭐 십일 번가 그런 데서도 다이어리 속지만 또 팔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다이어리 속지만 또 매년 또 가르, 가르시는 분도 있어요. 네, 우리 만직사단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두 시간 동안 지금 방송하고 있는 화면 상단에 올려놓은 썸네일처럼 어묵 김치찜을 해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가 넘었으니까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고요. 다들 내일도 춥다고 합니다. 아침에 출근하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빌겠습니다. 자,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